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제부도 서해 최고 관광지 대부도 메인 도로와 이제 해변을 접한 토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301번 지방도로 그곳에 접해 있는 우리가 주말에 서해안에서 가장 많이 몰리는 모세의 기적이라고도 하죠. 예, 그쪽에 있는 제부도와 그리고 또 이제 탄도항, 그리고 이제 전곡항에 있는 마리나, 이곳에서 이 토지가 다 보이는 그러한 곳에 있는 언덕 위 토지를 말씀드립니다. 전체 면적은 4206평 정도 되고요. 지금 여기에서 사실상 그 제1선 해안 서해안 제1선 토지입니다. 토지가 건축 허가를 득한 토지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와서 보니까 이제 이 조감도를 좀 이따 보여드리겠는데, 그 조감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낙 이 아름답게 이제 일단 설계는 됐어요. 지금 보시는 부분은 이제 매각 토지의 대략적인 면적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앞에 지금 대부 해솔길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에서 바로 앞을 정면에 바라보면 왼쪽으로 한 15도 정도 돌리면은 제부도 들어가는, 그러니까 전곡항에서 제부도로 들어가는 케이블카, 해상 케이블카가 바로 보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는 바로 옆에 있는 그 탄도항에서 그 예전에 그 뭐였지? 그 나 혼자 산다의 그 전현무가 가서 촬영을 했던 그런 곳입니다. 거기에 모세의 기적이 일어난 곳이죠. 그것이 이제 바로 이 언덕에서 다 보입니다. 이 언덕까지 여기에 보통 추천하는 업종은 카페, 예, 그렇죠. 베이커리 카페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회원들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 내용을 자세히 보시고 관심 있으면 저희 오렌지 부동산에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여기 설계가 놓은 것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고요. 지금 여기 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탄도항, 해상 케이블카, 풍력발전기, 그리고 그 바로 뒤가 이제 시화호에서 내려오는 물줄기, 서해안으로 바로 들어가죠. 이 전곡항의 마리나, 이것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토지 바로 뒤가 대부광산 퇴적암층으로 유명해요. 예, 그리고 거기에서 또 성감 갯벌 체험장도 있고, 아마 저기 우리 과천에서 출발을 한다면 이 본토지까지 진입하게 되면 한 50분 정도 그냥 편하게 가셔도 소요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말에는 한 1시간이나 2시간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워낙 거기가 유명하니까 차들이 항상 막히는 곳입니다. 그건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기에 대한 그곳 현장에 가가지고 현장에서 그 항공 촬영도 했었습니다. 드론으로. 그 촬영 영상과 그 다음 거기서 또 한 4시간을 기다렸어요. 기다리면서 서해의 낙조를 그 정면에서, 그 토지 정면에서 바라도 보이는 그 서해의 낙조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 한번 그 내용이 한 3분가량 정도 돼요. 편집을 하다 보니까. 예, 그 내용을 한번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오렌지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더욱더 자세히 설계 개요부터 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런 내용들이에요. 지금 여기에 이제 조감도가 보이시죠? 예, 대략 이렇게 짓겠다라고 이제 설계를, 건축허가를 득했는데, 뭐 이것은 아시다시피 이제 큰 틀 범위가 아닌 안에서는 설계 변경이 가능하니까 매수하신 분께서 다시 조정하셔도 충분히 되겠습니다. 이것은 지금 이제 항공에서 찍은 매각 토지예요. 지금 바로 앞에 보면 여기 이렇게 여기 요 자리가 옛날에 이제 이 301번 도로 앞으로 붙어 있는 주유소 자리입니다. 저희 주유소. 그리고 이 도로에서 지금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 이 길, 이것을 이제 접근하는 길로 지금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이 매각 토지 위에다가 언덕입니다. 여기가 언덕에서 이제 건물을 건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요. 이것은 이제 탄도항 그 풍력발전기 지금 세 개가 있네요. 저기 이 모습, 그러니까 서해 낙조가 있을 때 바라보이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 지금 이것은 이제 영상이에요. 그 드론 영상. 그래서 한번 천천히 보시면 본 토지가 여기가 매도 토지가 되고, 천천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 정면에서 보면 아직은 이제 해가 지기 전이에요. 자, 여기 보시는 게, 여기가 이제 탄도항에서 나가는 풍력 발전기죠. 여기에 물이 다 찹니다. 여기까지 다 차가 되고, 그 다음 여기도 이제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죠. 지금 보시면 저 앞에 여기 영상에서 작게 보이지만 지금 케이블카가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여기가 바로 전곡항입니다. 전곡항, 여기 케이블카. 예, 밤에 보면 아주 아름다워요. 그 다음에 다른 영상을 한번 보면 여기 제부도고 탄도항 끝에 있는 누에섬입니다. 누에섬. 지금 이제 물이 어느 정도 찬 상황이죠. 만조대입니다. 여기가 만조대. 예, 만조대의 모습입니다. 밤에는 촬영을 못했어요. 여기 보시면 쭉 돌아가서 자, 이 정면에 이렇게 낙조가 해가 지는 것이 보입니다. 아름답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모습을 드론으로 표시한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가 바로 본 매도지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매도지. 이거는 이제 그 제일 위에서 상공에서 이 매도지만 바라본 모습입니다. 물이 이제 가득 찼을 때죠. 물이 가득 찼을 때. 이렇게 매도지 거의 정면까지 물이 가득 차게 됩니다. 이 모습을 한번 기억하시고, 요것도, 자, 요거는 이제 해가 질 때 제부도 들어가는 해상 케이블카의 모습을, 뭐 이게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이런 많은 예쁜 사진들이 있더라고요. 이건 이제 풍력 발전기, 물이 가득 찼을 때의 모습입니다. 킹드랜드의 12회에 그 나왔던 바다 촬영지 탄도항, 거기에 있는 풍력 발전기죠. 그 당시에 뭐 드라마 속에서는 이제 구원과 뭐 천사랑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밑에 가보면 이제 저 안에 가면 누에섬에 등대 전망대가 있습니다. 등대 전망대. 지금 이제 일단 영상을 마치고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